일부러 다이아에서 하셔도 플레이 못 따라잡겠는데 그냥 체 가주세요.
일부러 제가 안 간 거예요. 왜냐면 미리 찍어놓으면 그거 재미없거든. 세기말에 딱 그 긴장감 넘치는 그 상황에서 찍어야 그게 진짜 방송이지. 엄준식으로 삼행시. 엄마야 형섭이 실력이 괜히 준 게 아니네. 이런 식으로 나가. Hello 개돼지들. 오늘은 니 돈 내 돈. 아니 이걸 왜 수금이라고 생각하는 거야? 이건 여러분들과의 소통이에요. 소통 말고 문통? 나가. 너 국주 언니 콘 쓰지 마. 아!
우리 집 삼형제가 전부 형 방송 보고 있어.
편의점에서 바나나 우유 사 먹을 분.
형 사랑해.
와, 그건 좀. 아니 삼형제가 가재맨 방송 보면 부모님 억장은 어? 나도 어렸을 때 이제 카오스 갤러리에서 형이랑 나랑 둘 다 카겔 했는데, 카겔에서 맨날 애들이 우리 형제는 둘 다 형제가 카겔러라고 자식 농사 망했다 그랬는데, 삼형제가 넣을게 하는 거 보고 개 쪼개고 있으면 부모님 억장도 쪼개. 나가. 선 넘네. 어허. 도란검으로 삼행시. 도저히 납득이 안 가네. 배란일인데 <laughs> 어떻게 임신이 돼? 검사하러 가. 너 그거 네 실화로 쓰는 거지. 아니 실화 아니고서야 저렇게 디테일하게 안 나와. <laughs> 저 새끼 진짜 했나봐. 아니 소설 쓰냐 너? 그만해! 아니 왜 평타 치는데 왜 피가 안 나냐 얘? 그렇지 그렇지. 우후! 형섭아, 종로상강 탑와치 시계방 주인 할배가 자꾸 저 시계 처음 보는데 어떤 시계길래 저리 빛나냐고 구경 한번 해본다고 가져오라는 거, 저건 사람 김형섭이 하니까 저 정도라고 겨우 진정시켰다. 아, 뭔 소리야 억밤에. <laughs> 아이 그 할배 데려와봐. 내가 구경시켜줄게. 아이 원하면 말만 하라 그래. <laughs> 아니 무슨 질리언으로 칼챔 마냥 플레이를 하냐. 칼챔 안 하는 이유가 다 있네. 아이 억측맨 억바맨으로 이름 바꿔야 하는 거 아니야? 너무 똥꼬 간지럽다. <clears throat> 그렇지 그렇지. 가보자 가보자. 야 방금 봤지? 아이 존나 잘했다잉. 지금 이 방에 쇼메이커 테디 다 관전 중인데 다 이유가 있다고? 아 쇼메랑 테디 있어요 이 방에? 아이 나가! 창피해. 왜 그래? 쪽팔리게. 이제 롤드컵 준비해야 되니까 본다고? 아 우리 나라를 위해서. 아 제 거 플레이 보고 배우세요. 네 괜찮아요. 다음엔 근데 좀 말 좀 하고 해주세요. 형섭아 진짜 미안한데 롤 채팅창에 형섭 한 번만 쳐주면 안 될까? 도인비 뇌지컬 영상 틀어놓은 것 같다는 사람들이 많네.
솔직히 나도 좀 의심각이다. 아, 억측맨! 아, 나 속상하네. 나 의심하는 거야? 아니, 뭐 쳐줄 수는 있어. 아니, 근데 딴 사람도 아니고 네가 그런 말 하니까 나 좀 서운하다. 아, 진짜. 됐어? 됐어? 아, 나야, 나. 왜 못 믿어? 아, 속상해. 뭐야, 엄마한테 전화 왔네? 어, 왜?
바빠?
어, 바빠, 왜?
네 미장원 전화번호 좀 알고 싶어서.
아, 엄마 내가 좀 바빠.
전화번호만 알려주면 안 될까?
미장원? 내 미용실?
어, 응.
수유에 헤어라고 네이버에 쳐봐.
어디?
헤어.
어, 알았어.
될 것 같기도 하고.
어머, 장모님 목소리가 예쁘시네요.
아, 약간 애매한데? 캐리 미드 차이 딱딱 10년 가봉이 컷! 내일 드디어 치과 간다. 하, 설마 우이동 쪽 치과 가냐? 거기 가지 말라니까. 아니, 우이동 치과 괜찮아. 왜 그래 진짜 너. 어? 형서봐, 혹시 거기 치과 우이동 쪽이야? 나도 얼마 전에 갔는데 한숨 자는 사이에 금리 떼가고 씨발. 어허, 우이동 치과 비하해요. 아, 똥 왜 이렇게 안 나와요? 아니, 니 똥 안 나오는 거 아무도 안 궁금해. 와, 진짜 이 새끼 레전드네. 제리나로 삼행시. 제가 바로 나가 이 정신병장가. 와, 진짜 이 새끼 레전드네. 미션으로 이행시, 미시녀가 발라주는 로션. 조국으로 이행시, 조슬 박으니 국물이다. <laughs> 오공으로 이행시. 아, 또라이 새끼 정신병장가 진짜로. 귀신으로 이행시, 귀두를 만지니까 주직. 아, 나가 이 새끼 또라이 새끼. 원래 도랑가나? 도인데? 제대로 미쳤구나 너가.
불 좀 꺼줄래?
악용으로.
불 좀 꺼달라고 눈부셔.
닥쳐! 어? 1,000원으로 그런 걸 시켜.
아니 불 끄자고.
눈 부셨어? 아유, 잠깐만 기다려봐. 이제 안 부시지? 괜찮을 거예요. 눈은 안 부신데 왁구가 부셔졌네? 나가.
성엽 오빠 겨울 초원에 운동 가셨어요?
컷! 벌레 컷! 지렸죠? 지렸죠? 아, 바드 잘했다잉. 지렸는데?
아, 너무 아깝다. 아. 형섭이가 진짜 무서운 게 노력과 재능 심지어 즐길 줄 안다는 거임. 부럽다. 어떻게 사람이 다 가질 수가 있지? 아니 뭐 사실 저도 뒤에는 피나는 노력이 있었어요. 그 정도는 있어야 이렇게 하는 거지. 그냥 뭐 이렇게 단면만 보면 사람들이 다 그렇게 보죠. 캐리 미드 차이 딱다 이씨 인년들. 상대 캐넨에게 벽을 느끼게 해줬다. 김형섭이라는 완벽. <laughs> 속보 김형섭 건축학과 입학. 계속 상대에게 벽을 느끼게 해줘. 아, 좋네요. 속보 유플레 라이엇 공식 천상계 자연재해로 선정. 아, 왜 그래 야. 내가 계속 강퇴했더니 또 얘도 살살 빠네. 아, 왜 이렇게 오늘 억바밖에 없어. 구독권 안 주는데 씨발 흑화 한번 해야겠네. 어허, 건이야. 형섭이 대략 찐막 한 판 정도 남았는데 열심히 억바해서 회장님한테 구독권 선물 노려야겠다. 아, 어허, 건이야. 이렇게 계산적으로 살면 안 되지. 진짜 형섭이도 슈퍼플레이 이후에 가오 잡으면서 유튜브 각자일 수 있는데 억까 새끼들 때문에 추잡하게 억지로. 어허, 기회주의자네. 그렇게 안 봤는데.
십섭이 그래도 첼 못 가도 금화관에서 여포였는데 마스터 승격전에서 이기고 좋아하는 거 보면 진짜 마음이 짠하다.
컷? 와, 지렸다. 후! 아, 씨발. 후! 아, 여친이 방송 들켰다고? 둘이 같이 야스하고 화해해! 난 가족들이랑 같이 보는데? 넌 가족들이랑 같이 보는데 실업자로 삼행시 실수로 업소녀랑 자버렸다 이러고 있냐? 지랄을 하고 있나 아주 그냥. 컷? 벌레 컷? 재능이 없으면 일이라도 열심히 해! <laughs> 어? 아쉽게도 오늘 인트로는 그래도 마스터로 남겠네요. 다이아까지는 안 간다. 와, 나 오늘 역대급 방송했다. 오늘 거의 방송 8시간 했어. 아, 오늘 난 칭찬 좀 해줘라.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, 종우 형은 기본 20시간 한다고? 닥쳐! 내가 종우 형이야?
평소에 이렇게 좀 해봐라. 칭찬 맨날 하지 씨발.
나 꿀이라는 공무원도 하루에 9시간 일해? 야, 나는 쉬는 시간 없이 그대로 스트레이트로 하는 거잖아. 어? 나도 공무원이나 준비해볼까? 좆기대가 무슨 공무원? 너 한기대 무시하는데 너 대학교 어딘데 임마? 충남대? 야, 뭐 난 뭐 서영고 되는 줄 알았네. 어? 뭐 충남대나 한기대나 어? 한기대도 높아! 한기대도 수능 3등급은 나와야 가요. 한기대도 나쁘지 않은 학교예요. 한기대 취업 잘 되고 좋은 학교거든요. 한기대 가면은 옆에 저기 그 넓은 초원과 평탄한 그 안락함 어? 가보지도 않은 게 병천 순대 먹어봤어? 이 개. 한기대 2, 3등급, 충남대 2등급 초반. 거봐! 비슷비슷하잖아. 너 충남대, 야, 너 충남대 너 수시충이지? 수시충이지? 씨발, 난 정시로 갔어, 이 씨! 어디 수시충이 쌍, 응? 난 정시로 갔어. 여튼 그리고 너 한기대 무시하지마. 충남대 훌리 새끼야. 아무리 내가 자퇴했다지만 너 그렇게 한기대 무시하는 거 아니야, 씨발. 어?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